배우 이영애를 연상시키는 김지혜 씨부터 V라인 미녀 김사랑을 닮은 강유미 씨까지, 개그맨 임혁필 씨 역시 양악수술로 훈남 스타가 됐습니다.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삐뚤어져 있었어요.
네, 정리정돈 됐죠.
지금 연예계 대세는 기적의 V라인을 만들어준다는 양악수술.
양악수술 이후에 훨씬 아름다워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꽤나 인기가 많았던. 이제
양악수술은 위턱과 아래턱을 절개해 주걱턱과 돌출입을 교정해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양악수술로 달라진 연예인들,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예뻐져서 하고 싶어요.
완전히 변하니까 180도 변해버리니까 하고 싶어요.
여러 연예인들이 양악수술을 받았다는 한 병원을 찾아가 봤습니다. 올해 22살이라는 김윤미 씨. 턱과 치아 때문에 평상시 생활에서도 큰 불편을 겪어왔다고 하는데요.
발음을 이렇게 세게 하면 막 턱에서 딱딱 소리가 나거나 발음이 이렇게 흐려진다고
저렇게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음식 같은 거 씹을 때도 앞으로 못하고 항상
필요가 있었죠.
부정교합 되고 그런 분들은 하죠.
넘기거나.
자, 게다가 틀어진 치아와 튀어나온 입, 또 긴 턱 때문에 사회생활까지 자신감이 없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제 모습의 단점을 너무 잘 아니까 제 자신을 봐도 제가 정말 이게 아니다 싶은데 남들이 보면 오죽할까 싶어서 항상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많았어요.
새로운 인생을 위해 양악수술을 결심했다는 김윤미 씨. 양악수술을 받은 후 그녀의 모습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입이 들어가고 턱이 들어가면서 짧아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게 수술 후 상황이
많이 변하는군요.
네, 이렇게 양악수술을 하면 짧아진 턱 때문에 얼굴이 갸름해 보이고 나이까지 어려 보인다는데요. 하지만 뼈를 자르는 대수술인 만큼 주의할 점도 많습니다.
굉장히 큰 기형이 있는 경우에만 해서 진행됐던 굉장히 큰 수술입니다. 상처가 아물고 저쪽에 얼굴이 붓기가 빠지고 정상적인 식사를 하는 데까지는 한 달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
네, 임혁필 씨 역시 양악수술을 받은 후에 끊임없는 고통을 참아내야 했다고 합니다.
미용 목적이고 얼굴이 작아져야지, 더 이뻐져야지 그런 목적으로라면은 조금은 반대를 하고 싶어요.
네, 6년 전 19살의 나이에 양악수술을 받았다는 박지연 씨. 부정교합 때문에 1,700만 원이나 들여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걱턱 수술을 했는데도 아직도 주걱턱이고 굉장히 아팠어요. 정말 너무 죽을 것 같았어요. 진짜 그때 막 피를 계속 토하는 거예요.
네, 실제로 양악수술 후 반듯해진 치아가 조금 틀어진 모습인데요. 수술 뒤에 한 병원에서 주걱턱이라는 진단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부분에 이물질이 들어간 거예요.
어머.
교정장치의 일부인데 이게 양악수술할 때 떨어진 거라고.
양악수술은 금속성의 교정장치를 부착하기 때문에 제대로 제거해야 하는데요. 이 수술을 진행한 의사의 입장은 어떨까?
실제로 사진을 보시면 뭐 잘못된 그런 그 사람의 말이 사실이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양악수술로 마음의 상처까지 입은 지연 씨. 그녀는 지금 수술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많이 없어졌어요. 내 모습이 아닌 것 같고 더군다나 또 실패했기 때문에 실패한 얼굴이라는 그런 압박감?
미용을 목적으로 양악수술을 했다가 큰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뼈를 자르고 전신 마취를 해야 되는 수술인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예인 누구누구 같은 그런 얼굴 모습 이런 걸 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주변은 굉장히 큰 혈관들이 지나가고요. 중요한 신경들도 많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수술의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충분히 아셔야 됩니다.
V라인과 작은 얼굴을 만들어준다는 꿈의 양악수술. 무조건적인 아름다움보다 치료가 우선순위라는 것 잊지 말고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